우리 국민혁명당 걷기 대회에 우리 경찰관과 그리고 또 참여해 주신 모든 시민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어, 일단 문재인 정권에서 부역자 역할을 하고는 있지만 그 경찰관들이 너무나 삼 일 동안 그 뜨거운 데서 고생하신 거에 대해서 심심한 위로를 먼저 드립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팔 일오 광복절 문재인 정권이 에, 그 메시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문재인 정권은 국가 기념일 때마다 누구를 데리고 나오느냐, 바로 과거에 위인이라고 하면서 공산주의자들을 다 데리고 나옵니다. 먼저 육이오 때 김원봉, 그리고 또 신영복, 이번 주 팔 일오 광복절에는 홍범도 장군을 데리고 나왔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놀랍게도 우리 국민들이 이 사람들이 굉장히 독립, 우리나라가 독립되기 전과 독립된 후에의 이분들을 반드시 바로 알아야 되는 겁니다. 이분들은 독립되기 전에는 훌륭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조선을 위해서 독립운동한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독립한 이후에 이 대한민국에서는 바-, 완전히 북한을 동조하고 김일성에게 완전히 공산주의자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이런 사람들만 문재인 정권은 다 들고 나옵니다. 여러분, 어떻게 홍범도가 위대한 장군입니까? 홍범도는 바로 저 북한 그리고 소련 레닌을 옹호하고 공산주의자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을 앞잡이로 세우는 지금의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의 체제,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로 지키기 위해서 문재인이가 아무리 이 코로나 방역으로 우리 국민들을 탄압을 해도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고 반드시 이번 토요일도 계속 걷기 대회를 할 것입니다. 아마 서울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걷기 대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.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피켓이라든가 이런 거 들고 나오지 마시고 태극기 하나와 걷기 대회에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저희 국민혁명당은 지금의 이 무력한 국민의 힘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혁명당은 반드시 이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를 올바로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문재인 정권과 투쟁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걷기 대회에 모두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제 무-, 마-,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것으로 어, 아니 잠깐, 저 이동호 사무총장님 마지막 그 내일 행사 관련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이동호 사무총장님 나오시겠습니다.
예, 걷기 대회 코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래 저희가 지난, 그 팔월 십사, 십오, 십육 일 종로에서 했던 것은 이 일대를 막아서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원래 예정대로 서울역에서 시작해서요, 남대문, 그 다음에 이거 그 동화면세점, 그 다음에 경복궁까지 이 코스에서 우리가 다시 걷기 대회를 할 것입니다.
자, 이 걷기 대회는 순수하게 국민혁명당 홍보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구호나 피켓이나 없습니다. 어, 우리 저 경찰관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분명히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국민혁명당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.